이번 시간에는 bridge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Bridge 기능은요, 두 개의 면이 이제 떨어져 있을 경우에 이 두 개의 면 사이에 부드러운 곡면을 만들어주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bridge 역시 bounded plane처럼요, 쉽게 사용이 가능하므로 이제 실무에서 사용하시는 분들에게는 이제 활용도가 높은 기능이라고 보시면 돼요. 첫 번째 예제에서는 두 개의 면 사이에 부드러운 곡면을 생성하는 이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 두 번째 예제를 가지고 설명을 드릴 부분은 두 개의 면 이외에 측면까지 같이 면이 존재한다라고 했을 때 측면의 면에도 우리가 부드러운 조건을 줘서 면 생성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NX를 활성화를 시키시고요. Bridge 기능을 설명드리겠습니다. Bridge underbar 1이라는 파트 파일을 오픈을 해주시고요. Surface 기능 안에 bridge라는 명령어를 실행을 해주세요. 지금 보이시는 이 예제가 시트 1, 시트 2 두 개가 떨어져 있는 면이죠. 이 면 사이에 부드럽게 연결이 가능한 면을 생성을 해보겠습니다. 단계적으로 봤을 때 지금 4단계가 있는데요. 다 무시하시고 첫 번째 단계에서만 두 면을 다 선택을 해주시는 거예요. 근데 선택을 하실 때 중요한 게 있습니다. 선택을 하실 때 지금 제가 이 모서리에 여기 하단 부분을 선택을 할 거예요. 그러면 화살표가 이렇게 생길 거거든요. 그러면 bridge 면이 이렇게 쫓아간다는 얘기예요. 위로. 두 번째 면 역시도 이 모서리의 하단 부분을 선택하게 되면은 이렇게 화살표가 생길 겁니다. 화살표 생기면 이쪽 방향으로 면의 생성이 된다라는 얘기니까요. 이 화살표 생성 방향에 주의를 하시면서 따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 면, 이 모서리 하측을 딱 선택을 하면은 화살표가 어떻게 됐나요? 이렇게 떴죠? 위로, 위로 방향이 됐고, 두 번째 역시도 마찬가지예요. 동일한 방향을 이렇게 가야 돼요. 연속해서 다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apply를 하시게 되면은 면이 생성이 됐습니다. 이 면은 연속성으로 봤을 때 디폴트로 이제 탄젠트라는 연속성을 가지고 있어요. 이 탄젠트는 이쪽 면과 이쪽 면 사이에 이 연결되는 부분이 부드럽게 이어지면서 면을 만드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디폴트로는 탄젠트 조건을 가지고 곡면이 생성이 됩니다. 탄젠트는 우리가 앞에서 배운 듯이 이제 G1이라는 조건이 되죠. 그러니까 디폴트 자체가 G1의 조건을 가진 곡면이 생성이 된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단면이 두 개일 때 생성을 했던 기능이 ruled라는 기능이에요. 이 ruled는요, 선택하고 두 번째 단면 선택을 했을 때 어떠한 방식대로 선택이 되냐면요. 이 부분이 어떻게 돼요? 부드럽게 이어지지가 않죠. 위에서 봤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top에서 봤을 때도 이렇게 탄젠트하게 쫓아가지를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 ruled는 무조건 단면과 단면 사이에 직선 구간으로 이어줘요. 이런 면에 대해서 종속성을 줄 수가 없거든요. 연속성을. 때문에 두 단면 사이에 부드러운 탄젠트 조건을 가진 곡면을 생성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bridge 기능을 주로 사용을 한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 예제를 오픈을 해서요. Bridge underbar 2라는 파트 파일을 오픈을 해주시고요. 이번에는 bridge 기능을 가지고 면을 생성을 할 건데요. 지금 보시면은 이면, 이면, 이면이 하나의 sheet body지만 이렇게 모서리로 다 분리가 돼 있잖아요. 이럴 경우에는 bridge가 한꺼번에 다 생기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다 따로따로 이렇게 만들어 주셔야 되거든요. 이런 부분은. 그래서 bridge를 작업을 하실 때에는 마음 같아서는 여기를 하나로 다 이렇게 생성을 하고 싶지만 이런 경우에 이제 preserve shape처럼 모서리가 살아있는 경우에는 하나하나씩 이면에서 이면, 그리고 이면에서 이면 하나하나씩 만들어 주셔야 된다라는 거 중요하니까요. 꼭 기억을 해두시고 bridge 면으로 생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일 위에 보이는 이면부터 시작을 할 건데요. 화살표가 요렇게 생성이 되게끔 해주세요. 그러면 이 모서리에 이쪽을 선택을 해주셔야 되겠죠. 이 모서리에 여기를 선택을 해주셔야 됩니다. 선택하면 화살표 됐죠? 연속해서 두 번째 면 찍어줘요. 자, 두 번째 단계에서 사이드 면, 측면에 구속을 줄 수가 있는데요. 이 측면에 구속을 주기 전에 지금 측면 부분에 면이 없어요. 이거는. 그래서 이 부분은 그냥 패스하고요. 우리가 구속을 줄 거는 이 세 번째 단계인 모서리나 커브, First side string이라고 해서 첫 번째 side string에 우리가 구속을 주겠습니다. 이미 커브를 생성을 해뒀기 때문에 이 커브에 구속을 받으면서 bridge를 생성을 하라라고 하면은 어떻게 되나요? 이 면과 이 면 사이에 부드러운 면이 생성이 되면서 이 커브까지 만족을 시키는 면이 되겠죠. 이렇게 생성을 해주시고 반대쪽도 마찬가지예요. 동일한 방법으로 작업을 연속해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시고요. 이 면과 이 면도 이 면 만들었던 것처럼 똑같아요. 클릭해서 화살표 방향하시고 연속해서 선택을 해주시고 세 번째 단계를 수동으로 클릭을 해주신 다음에 이 곡면의 모서리에 조건을 줘야 되겠죠. 여기에 구속을 받아라 라고 해서 면이 만들어지면 어때요? 부드럽죠? 반대쪽도 동일한 작업을 해주겠습니다. 4개의 면이 완성이 됐고요. 마지막으로 이 안쪽의 면을 생성을 할 건데요. 이 면은 또 잘 보시기 바랍니다. 연속해서 두 개의 면을 선택을 해주고요. 첫 번째 단계에서. 자, 두 번째 단계로 넘어갔어요. 사이드 페이스라면 이제 측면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이제 측면에 부드러운 탄젠트 면의 조건을 주겠다라고 했을 때 이미 생성된 이 bridge 면 있죠. 연속해서 선택을 해줍니다. 선택을 해주면 4개의 면에 연속되면서 이제 부드러운 연속성을 가지는 bridge 면이 생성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예제에서는 이 면을 한 번에 이렇게 만드는 게 아니라 하나의 sheet body지만 면이 분할되어 있을 때는요, 따로따로 이렇게 각각 작업을 해줘야 된다라는 거고, 측면에 있는 면까지 같이 구속을 주면서 만들 수 있다라는 걸 설명드리기 위해서 제가 준비를 했고요. 마지막으로 다시 문서를 보면서 포인트를 제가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Bounded plane과 bridge 기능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설명드렸고요. 첫 번째 설명드린 bounded plane은 경계 커브가 무조건 평면에 있어야 되는 게 되게 중요하죠. 무조건 평면에 있어야 가능하고 단면 자체가 오픈되지 않고 닫혀 있어야지만 가능하다라는 게 중요합니다. 두 번째 이 bridge 기능은 두 개 떨어져 있는 면 사이에 G1이라는 탄젠트 조건을 주면서 면이 생성이 되고, 여러 개의 면으로 이제 이루어진 sheet body일 경우에는 하나의 면만 선택한 후에 생성이 가능하다는 거죠. 하나하나씩 생성을 해 주셔야 됩니다. 이 설명이 제가 두 번째 설명드린 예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러한 조건들만 잘 기억을 해 두시면 이 bounded plane과 Bridge 기능을 이제 쉽게 사용을 하면서 곡면을 생성을 해 주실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이제 설명을 마치고요. 이 뒤에는 이제 곡면을 이제 편집할 수 있는 기능들에 대해서 또 진도를 나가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